반갑습니다. 네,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는 충남 서천입니다. 어, 여기가 지금 현재 우리 고추밭이에요. 고추밭인데 오늘 날씨는 지금 보이시죠? 예, 폭풍, 폭풍이 아니고 태풍 전야입니다. 태풍 전야. 예, 태풍 전야입니다. 어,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어, 오늘 이 고추밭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고추 시세와 이 마른 고추, 예, 등등 앞으로 고추가 어떻게 될 것인가 얘기 좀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저희 집 고추는 상태가 네, 이렇게 좋습니다. 네. 고추 크기도 크고, 예, 일반 고추예요. 크기도 크고 두꺼워요. 그래서 가루도 많이, 많이 나와요. 근데 날씨가 올해는 너무너무 안 도와줘 갖고, 어, 지난번에 며칠 전에 태풍성 장마에 이제는 태풍까지 이렇게 오네요. 근데 이 태풍이 지나고 나면은 고추도 어느 정도 이제 다 끝날 것 같아요. 왜 그러, <coughs> 왜 그러냐면은 이 망물 고추들이 계속 올라와서 이 끝에 달려야 되는데 지난 태풍, 태풍성 장마에 꽃들이 다 녹아서 떨어져 버렸어요. 예. 녹아서 떨어져 버리고 더 이상 고추도 열리지도 않고, 그리고 이번 태풍 지나가고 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고추는 끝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희 고추는 아직 병이 안 왔어요. 바로 옆에서 농사 지으시는 분들도 탄저병으로 몇천 개 심으시, 심으셨는데 그거 그냥 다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그냥 새까맣게 고추들이 다 탄저병을 써갖고. 근데 다행히 다행히 저희는 아직, 예, 탄저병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 개라도 건지기 위해서 오늘, 예, 태풍 더 그 영향권에 들기 전에 몇 개라도 더 따려고 나왔습니다. 따보겠습니다. 자요. 자, 보세요. 아직 병 안 왔죠? 예. 네, 병이 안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크고. 네. 예, 병이 안 왔어요. 이번 태풍만 안 오면은 더 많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을 조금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가지고 요런 애들은 따면 안 돼요. 아직 덜 빨개졌어요. 요, 요쪽에 있어. 이거 그저께 땄는데 또 많이 익었네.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저희 집 마당이 아침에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 마당 전체가 해가 계속 내려 쬐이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일부, 예, 기계에서 한번 찌고 나온 거예요. 기계에서 한번, 예, 찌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예, 지금 덜 말랐죠? 예, 덜 말라서 누글누글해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집은 저녁에는 기계 안에다가 이슬이 내리니까 기계 안에 넣었다가 낮에 해가 뜨면 아침 일찍 이 밖으로 나와요. 나와서 하루 종일 해를 보고 그 다음에 또 저녁에는 들어갑니다. 근데 낮에 이렇게 해보고 다 말랐으면, 예, 그때는 이제 봉지로 이제 들어가서 어떻게 되느냐면은, 예, 지금, 예, 지금 저희 집은, 어, 물건이 삼분의 이는 나갔습니다. 삼분의 이는 나갔고 이제 삼분의 일만 더 나가면 되고 저희 먹을 게 또 나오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생고추는, 예, 생고추죠? 생고추는 기계에서 먼저 쪄줍니다. 예, 쪄주고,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여러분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예, 이렇게 해서 생고추를 여기서 먼저 쪄주고 그 다음에 햇볕으로 나가요. 그래서 이제 요거 하고 요거 다 나가고 이제 저희들 먹을 거를 준비를 해야 하는데, 에, 저희들 먹을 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 시, 시계 우리 집 고추를 보여드렸습니다. 고추 시세는 이제 말씀드릴게요. 고추 시세는 여기 서천에서 저희 동네 어르신들끼리 농사를 지으, 이거를 농사를 지으신 분이 있고, 또 농사를 하시다가 이번에 탄저병으로 다 어? 넘어가신 분들도 있고, 근데 동네 안에서 거래하는 그게, 금액은 현재 이십일만 원입니다. 저희 동네 안에서, 안에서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매 해마다 주문을 받습니다. 미리. 저희, 예, 이거 사시는 고객들이 전해에 미리 말씀을 해주세요. 또 사시겠다고 예약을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농사져서 나가는데, 저희 집에 제일 중요한 게 좋은 게 뭐냐면은 고, 고추도 최고로 좋지만 가격이요.
양심상, 양심상이 아니죠. 계속 거래해서 드시는 분들한테 많이 붙여서는 안 팝니다. 어, 우리 동네 어르신들끼리 사서 먹는 가격이 이십일만 원입니다. 거기서 예, 조금 더 생각하시면은 예, 제가 고추를 우리 단골님들한테 파는 가격이 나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 다음에 요, 요새는 고추가 지금 너무 귀하기 때문에 대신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싸게 드리는 대신에 택배비는 착불로 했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착불 안 했어요. 근데 너무 귀하고 지금 고추가 너무 없기 때문에 비싸기도 하고 대신에 제가 싸게 드리는 대신에 그렇게 했습니다. 고추 시세 가격은 대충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지금 바라는 거는 이번 태풍이 잘 지나가서 태풍이 끝나고 나서도 더 고추를 많이 땄으면 좋겠습니다. 제 희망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재밌게 유익하게 잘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언니 곰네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비 오기 전에 이거는 다 말라, 말르면 좋겠는데 이것만.